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신동입니다. 늘 후원해 주시고 또 어, 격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이들 잘 키우는데 저하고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같이 협력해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잘 키워서 정말 훌륭한 인물로 만드는데 기여를 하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저는 그런 것을 보람으로 느끼고 늘 생활하고 있습니다. 즉 그런 아이들을 잘 키워서 우리 사회에 또 국가에 국제적으로 훌륭한 인물로 키우면 얼마나 좋겠어요. 부모님들도 좋고 저도 좋고. 저는 그런 아이들을 잘 키우기 위한 관심 또 연구 이런 거에 오랫동안 해온 사람입니다. 자, 오늘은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주제냐면요, 영재 아이들에게 중심내용파악 능력을 높여주자는 겁니다. 중심내용파악 능력을 높여주자. 중심내용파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 어떤 것 속에 들어있는 가장 핵심적인 그 meaning, 의미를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걸 알아내야 되는 것이죠. 자, 우리 사람들은요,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해요. 우리에게. 학교에서 교육을 시키는데 학교 교육 뭐가 중요하겠어요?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주는 겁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국어, 수학, 뭐 과학, 사회를 배우는데 그 배우는 이유가 뭘까요? 그걸 배워서 우리에게 부딪혀오는 여러 가지 문제를 잘 파악을 하고 이해를 하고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해결하게 만드는 능력을 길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어, 과학영재교육원이 있거든요. 대학부설에 과학영재교육원이 있는데 대학부설 과학영재교육원에서 아이들을 선발할 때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주려고 또 그런 능력을 파악을 해서 그런 아이를 뽑는 겁니다. 그런 능력이 높은 아이를 뽑는 거예요. 영재 아이들, 문제 해결을 잘하는 아이가 영재입니다. 문제 해결을 잘하는 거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문제 해결을 잘하는 사람은요, 인생이 늘 즐겁습니다. 평탄해요. 그런데 문제 해결을 잘 못하는 사람은 늘 문제에 치여서 살게 되는 것이죠. 문제, 이 문제 해결 제대로 안 되고 저 문제도 해결 안 되고 저 문제도 안 되고 그러면 참 힘들어지는 거죠. 어, 사실 배우자, 배우자를 볼 때도 문제 해결을 잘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가장 적, 적합한 그런 배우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수한 아이들, 영재 아이들, 뭘 잘하는 능력이야? 문제 해결을 잘해야 돼요. 이런 문제 해결을 잘하려면 그 밑에 뭐가 숨겨져 있느냐? 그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문제를 빨리 잘 파악을 해야지 그 문제를 잘 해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세 가지 정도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글 속에 숨겨진, 글 속에 숨겨진 중심 내용을 잘 파악하는 능력을 길러줘야 돼요. 글 속에 숨겨진 거.
우리가 책을 많이 읽잖아요. 엄마들 보면은 <clears throat> 책 읽으라는 강조를 많이 합니다. 심지어는 제가 상담하는 엄마들 중에는요, 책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집에 티비를 없애버리고 티비를 안 봐요. 티비를 안 보게 하고 책만 보게 해요. 그렇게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너무 극단적이에요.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요즘 세대, 젊은 세대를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요, 글씨, 글보다는 더 많은 여러 가지 다양한 매체를 선호하죠. 굉장히 달라집니다. 요즘 아이들도 굉장히 달라져요. 자, 그러나 글은 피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글 속에서 숨겨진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아이들이 책을 읽어요. 책 읽는데 그 아이들이 책 읽은 내용을 엄마들이 한번 물어봐 보세요. 어떤가? 책을 읽었는데 그 중심 내용이 뭔지, 그 아이, 그 속에 들어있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뭔지, 이거 파악을 못하는 아이가 있어요. 이거 파악을 못하면 사실 책은 읽으나 마난 거죠. 책을 읽어도 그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건데, 그 중심 내용이 뭔지 모르는 건데, 그 중심 내용 파악을 굉장히 잘해야 돼요. 또 이런 그 <clears throat> 문제가 있습니다. 그 수학 능력 시험에 보면은 언어 영역이라는 게 있잖아요. 수학 능력 시험에 언어 영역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지문을 이렇게 줍니다. 지문을 주고 그 지문에 가장 적합한 제목을 찾아라. 제목을 찾는 거예요. 다섯 개 중에서 찾는 겁니다. 제목. 제목을 다루려면 우리가 보통 신문 같은 데도 보면 제목 있잖아요. 큰 타이틀, 헤드라인이라고 그러는데 헤드라인이 있어요. 그런 타이틀. 자, 그걸 딸 때는 그 내용, 그 내용을 가장 잘 대표하는 걸로 따야 되는 것이죠. 그 내용을 가장 잘 대표하는 걸로 딱 따서 헤드라인을 넣어야 되고요. 그게 바로 중심 내용이 되는 거예요. 그 글 속의 가장 대표적인 의미, meaning. 그것만 딱 봐도 아, 그 내용을 안 읽어도 대충 짐작할 수 있는 그런 내용, 그런 것이 있어야 돼요. 그런 거를 한번 엄마들이 한번 질문을 해보세요. 아이들 책을 읽으라고만 하지 말고 그 책에 그 책을 읽어서 학습한 내용의 그 질, 질적 수준이 어떤가를 파악해 볼 필요가 있어요. 무조건 책을 읽었다, 뭐 안 읽었다, 뭐 두 권 읽었다, 다섯 권 읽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책을 읽고 그 책 속의 의미, 가장 중심적인 의미가 뭔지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를 엄마들이 항상 아이한테 챙겨봐야 돼. 아이들이 책을 읽으면 그를 물어보거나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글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말이에요, 말. 즉, 구두로 질문하는 것 중에 중심 내용을 파악하는 능력을 우리가 길러줘야 돼요. 그걸 높여줘야 돼요. 구두로 질문, 말로 질문하잖아요. 무슨 질문이 있어요. 여러분들 구두로 질문하는 것 중에 가장 흔하게 접하게 되는 게 면접입니다. 면접. 자, 우리가 대학에, 저도 뭐 대학에서 아이들을 신입생 면접을 많이 해봤어요. 신입생 면접을 해보다 보면 어떤 애들인 줄 아세요?
그 질문과 관계없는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질문과 관계없는 얘기. 그런 아이는 질문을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이죠. 질문과 관계 있는 얘기만 하면 되죠. 질문과 관계없는 얘기는 조금씩 하는 건 좋지만 그게 주가 돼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물어보는 요지, 그 사람이 물어보는 핵심적인 내용이 뭔지, 이 사람이 나한테 뭐를 질문하는 건지 이걸 잘 파악을 해야죠. 여러분들 아이들한테 한번 질문 던지잖아요. 많이 이렇게 물어보고 대답하고 하잖아요. 그럴 때 그 질문의 대답을 정확하게 파악, 질문의 내용을 파악하고 거기에 정확한 아주 적합한 대답을 하는 것이 필요해요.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잖아요. 수업을 할 때 질문을 많이 해요. 질문을. 질문하잖아요. 질문하는데 그 물어본 거를 정확하게 대답을 해야 되죠. 그리고 그 대답을 아주 논리정연하게 설명하면 더 좋죠. 자, 학교 수업 떠나서 이제 대학교 가서 직장에 가잖아요. 직장에 가면 요즘은요, 시험 치는 그런 회사도 있어요. 삼성 뭐 이런 데는 시험을 치죠. 뭐 큰 회사도 시험 치는데 시험 치고 난 다음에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면접이에요. 면접. 면접을 하죠. 물어본다고요. 여러, 여러 가지 내용에 대해서 뭐 시사적인 내용도 있고 상식적인 내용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죠. 그 내용 물어봐요. 질문한 사람이 뭐를 물어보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돼요. 그걸 파악하고 거기에 정확하게 거기에 딱 맞는 대답을 하면요, 정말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걸 파악을 못하면 사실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거를 어릴 때부터, 영재 아이들 어릴 때부터 자꾸 길러주셔야 돼요. 자꾸 길러주셔야 돼요. 그걸 안 길러주면 안 돼요. 자꾸 길러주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거죠. 그걸 길러주시지 않으면 나중에 물어보는 게 뭔지를 파악을 못하게 되면 곤란한 거죠. 물론 지적 능력이 높은 아이들은 잘 파악을 합니다. 그러나 그 지적 능력이 높은 것만 가지고 의존해서는 안 돼요. 지적 능력이 높아도 그런 많은 여러 번의 훈련과 교육이 필요한 겁니다. 훈련과 교육이 굉장히 필요해요. 이것을 잘 지켜줘야 돼요. 엄마들이나 부모님들이 이거는 생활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야. 그냥 꼭 학원에 보내야만 아이가 교육이 잘 되고 집에서는 교육이 아니에요. 집에서 생활 속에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가정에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그래야 되는 건데 가정에서 하는 것은 뭐 그냥 부모님들은 그냥 나는 뭐 잘 못하니까 학원에 가서 학원 선생님한테 배워야 된다. 안 그렇습니다. 학원에 가서 잘 배운다는 보장 많지 않거든요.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집에서 부모님들이 더 관심을 가지고 아이의 교육에 더 집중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바로 시험 문제에서의 중심 내용 파악이에요. 시험 문제.
자, 뭐 이 시험 문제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것이죠. 평가문항. 평가문항은요, 그 시험 문제 안에 그냥 평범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험 문제 안에는 뭔가 함정이 들어있어요. 함정. 꼭 함정을 넣잖아요. 함정을 넣어서 <clears throat> 공부를 제대로 정확하게 안 한 아이는 그 함정에 빠지게 하는 겁니다. 빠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틀리게 하는 겁니다. 여러 시험을 쳤잖아요. 부모님들이 뭐 이 내 이 급 어, 강의를 듣는 그런 많은 부모님들도 시험 수도 없이 쳐보셨잖아요. 수도 없이 쳐봐요. 시험자, 시험 속에는 함정이 들어있어요. 그 함정을 잘 피하고, 그 다음에 그 함정이 뭐 때문에 있고, 그 다음에 그 함정은 어떤 것이고, 또 아니면 어, 내가 대답을 해야 될 것이 무슨 내용이고, 이런 것들을 시험 문제 속에서 정확하게, 시험 문제를 정확하게 읽고 잘해야 돼요. 제가 대학에서 시험 문제를 저는 이렇게 비교하는 거를 잘 내거든요. 시험 문제에 뭐와 뭐를 비교하라. 그리고 꼭 저는 이렇게 내요. 뭐와 뭐를 비교하고, 그리고 너의 생각을 써라. 당신의 생각을 쓰시오. 이렇게 말을 많이 해요. 비교를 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비교하고 그 다음에 자기의 생각을 써야 되는 거죠. 이럴 때는 비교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비교에 대한 생각을 써야 되는데요. 어떤 아이들은 비교만 하고 생각을 안 써요. 생각을 조금밖에 안 써요. 생각이 없어. 이거는 오십 점도 안 돼. 제가 볼 때는 오십 점도 맞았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자기의 생각을, 그 비교에 대한 생각을 논리정연하게 써나가야 되는 것이죠. 작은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초등학교 문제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나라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문제가 학교의 시험 문제입니다. 시험 문제가 큰 문제예요. 왜 그러냐? 시험 문제가 아이들의 고차원적인 사고를 촉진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이 시험 문제가 너무나 단편적인 지식을 물어보는 그런 시험 문제들로 너무 많이 구성되어 있다. 이것 때문에 굉장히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또 수학능력 시험이 너무나 오지선다. 고르는 거죠. 이 고르는 거는 정말 고차원적인 사고를 물어보지 못해요. 그래서 이 고차원적인 사고력을 가진 아이가 수능에서 그렇게 높은 점수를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다섯 개 중에 고르는 거는 굉장히 많은 훈련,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연습을 통해서 많이 능력이 향상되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는 대단히 부족하거든요. 여러분들 프랑스나 영국이나 유럽의 대학이라든지 이런 수학능력 시험 같은 문제는요, 에세이라고 글 쓰는 게 굉장히 많아요. 에세이 테스트. 글 쓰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을 정리해서 쓰는 게 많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부분에서는 아주 취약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시험 문제 속에서 숨겨져 있는 중심 내용을 파악하는 능력을 길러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세 가지 얘기를 정리를 해보면, 첫째는 글 속에 있는 중심 내용을 파악하는 능력을 길러주자. 글 속에 숨. 우리가 어떤 책을 읽으면 글 속에 어떤 내용이 숨겨져 있는 것인지.
두 번째는 구두 질문 속에 중심 내용을 파악하는 능력을 길러주자. 어떤 사람이 질문을 하면 그 질문이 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능력을 길러주자 하는 것이고, 셋째는 시험 문제. 시험 문제, 시험을 많이 치게 되잖아요. 그 시험 문제 속에 숨겨져 있는 그런 중심 내용을 파악하는 능력을 길러주자, 높여주자 하는 얘기가 오늘의 얘기입니다. 부모님들 이 세 가지를 잘 염두에 두시고 아이들에게 글이라든지 또 말 속에서, 말, 말을 통한 질문에서, 그다음에 시험 속에서, 그래서 왜 시험 문제에서는 의미를 정확히 파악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어머니들 어릴 때부터 체계적으로 도와주면 아이들이 이런 데 있어서 능력이 아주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어, 팔월 이십구일 있는데요. 팔월 이십구일에 그 미니 컨퍼런스가 있는데요. 어, 광고 앞에다가 넣겠습니다. 어, 참고하셔서, 어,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